아휴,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에게 마음이 열려. 음, 편안하다. 잘 들어주고 다정히 말하는 걸 뛰어넘어서 서로를 이해하고 있다는 느낌? 달라서 궁금하고 몰라도 수용되는 주고받음. 그 속에서 끌리는 닮음. 말이 오가는 속도, 방향, 거리, 주제, 깊이. 언어를 주고받으면서 서로에 대한 이해의 정도를 가늠하잖아. 우린 많은 사람들이랑 대화를 나눠왔잖아. 같은 농담도 어떤 사람에겐 무례가 되고, 같은 친절도 누군가에겐 부담이 되고, 무슨 말이든 의도대로 전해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하, 서로의 말에 저희를 파악하지 못해서 어긋난 사이도 있지. 음. 별 의미 없이 하는 행동으로 상처를 줄 수도 있고, 하, 말 한마디가 큰 착각을 부르기도 해. 그렇게 나와 잘 맞는 사람과 아닌 사람이 나눠지더라고. 음. 와중에 자라온 시간을 관통하듯 이완된 마음으로 대화하게 되는 사람이 있어. 서로의 복잡함을 잘 알아서 오히려 단순해질 수 있는 사이? 더 이해하고 덜 오해할 수 있는 사이. <laughs> 너와의 대화에선 늘 내가 웃고 있어. <laughs>